일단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부동산 경기 침체가 점점 현실화되고 있다, 점점 심화되고 있다라는 것을 좀 느낄 수 있었어요. 결국 대우건설에서 이 울산에서 이 400억 정도를 포기를 하면서, 네, 보증을 포기하면서 사업에 손을 뗀 것을 여러분들께서 다 아실 건데, 결국 PF의 이 부실화, 이게 비단 대우뿐만 아니라 라는 겁니다. 예. 결과적으로는요, 네, 지금 손 털고 나가야지 최소한의 손실을 볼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많은 회사들, 건설사에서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께서 그냥 단순히 둔촌주공만 넘어섰다고 해가지고 이게 모든 게 해결되었다라고 바라봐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제가 그래서 5월, 8월 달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고 한 이유가요, 시장의 상황을 지켜봐서 어떤 추이로 변화가 되는지를 우리가 쭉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이제 점점 공포의 극에 치달는, 네, 그런 지역 같은 경우는 어딥니까? 대구죠. 네. 근데 일찌감치, 네, 세종 같은 경우는 제가 갭 투자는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고요. 실거주 주택담보대출 땡겨서 들어가실 분만 들어가라 말씀을 드렸었죠. 그 이유는 뭡니까? 갭이 지나치게 크다. 지나치게 큰데 그걸 먹을 건 크게 많이 없다 라는 이유였습니다. 그래서 그것보다는 인구가 훨씬 더 많은 240만 이상의 대구 부동산에 진입을 한다면 가장 어둡고 힘든 시기에 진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 어떤 악재도 어느 순간부터는 통하지 않는 그런 시기가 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 말씀드렸잖아요. 뭘 해라? 대구. 네, 대구가 답입니다. 네. 여러분들께서 제 말을 저 인간 말은 믿을 수 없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데요. 여러분, 제가 2022년, 2021년 연말부터 유일하게 제가 집 사지 말라고 한 몇 안 되는 유튜버 중 한 명입니다. 네, 거의 유일해요. 자, 제가 21년까지는요. 네, 21년까지 매수하세요 라고 이야기 드렸잖아요. 그거 사실입니다. 저도 21년도에 투자해서 돈 벌었고, 그 마지막으로 22년도 초에 다 털고 나왔어요. 근데 저는 여러분들 사고 저는 팔게요 이렇게 말씀드리지 않지 않았습니까? 저는 여러분들과 똑같이, 네, 파세요. 여러분들도 파세요. 저도 파세요. 네. 그래서 저는 실천했고 여러분은 실천을 못하신 분도 상당수라는 거 다들 안타깝게 <laughs> 생각합니다. 자, 아무튼 간에 준비를 한 사람과 준비를 하지 않은 사람들 사이에 이 차이는요, 한 끗 차이예요. 근데 이게 추후에 상승할 때 엄청난 기회가 찾아왔을 때 우리가 거기에 제대로 진입하느냐 하지 못하느냐, 이 엄청난 이 간극이 벌어지기 때문에 여러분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제가 세종시 같은 경우는 2022년 내내 이 올해 지나면 바겐세 끝난다 라고 이야기를 했고, 결과적으로 이거 사실로 맞아떨어졌습니다. 세종시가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제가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네, 자, 이쪽 보시면요. 네, 변동폭 있어요. 네, 23년 볼까요? 네, 어때요? 23년 1월부터 네, 빨간 색깔 있죠? 이게 뭐다? 상승 반전은 아니지만 회복은 좀 한다는 겁니다. 회복. 세종은 특히 또 뭐가 있습니까? 입주 물량 없어요. 입주 물량이 없습니다. 입주 물량 없다는 건요, 전세가 소폭씩 회복을 할 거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 제가 뭐 거짓말 하는 것도 아니고요. 제 방송 오랫동안 지켜보신 분들 다 알아요. 아, 주슨생은 그래도 시장을 바라보는 객관적인 이 시각이 좀 뛰어난 것 같다. <laughs> 이렇게 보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오늘 또 제 방송을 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그리고 여러분 잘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종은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요. 세종 주변의 지역들 뭡니까? 청주가 있고요. 대전이 있습니다. 이 세 개가 네, 같이 봐야 되는데, 이제 치키노님께서 세종 반등하면 대전 또 영향이 있을까요? 라고 하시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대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상당히 어려워요. 대전 같은 경우는 어렵습니다. 네. 자, 왜 그래요? 치키노님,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뭡니까? 대전은 언제 잡아야 돼요? 네, 대전을 잡아야 될 시점은 언제입니까? 대전이요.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을 건데, 자, 대전 같은 경우는요, 더 어두울 때 잡아야겠죠. 자, 제가 대전에 투자를 하라라고 말씀드리지 않지만은, 대전의 실거주 수요로 실거주 수요가 있어서 잡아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린다면요, 말씀을 하신다면 24년도입니다. 24년도에 11,000세대가 입주를 하고요. 네. 그리고 2025년도에 9,000세대가 입주해요. 네. 그럼 언제? 24, 25 이쯤에 보고 사면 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23년도에는 어디 사야 돼요? 네. 23년도에는 뭘 사야 됩니까? 23년도에는요, 단언컨대 대구 사야죠. 대구 사서 2년 보유하면요, 25년도가 됩니다. 25년도 뭐 사러 가겠습니까? 예. 자, 오늘 골드 멤버십 회원들 들어오셨나요? 폴류님, 네, 들어오셨네요. 제가 이번 주 과제를 통해서 이제 제가 23년도 대구 사고 25년도 뭘 사러 가겠습니까? 폴류님. 네, 우선님 반갑습니다. 우선님 또 매도 계약, 네, 축하드리고요. 네. 자, 그리고 대용대용님, 네, 매도 계약 축하드립니다. 네. 자, 25년도는요, 부산입니다. 부산. 자, 이걸 하나 말씀을 드리자면요, 여러분, 대한민국 부동산에서 트렌드가 있어요. 트렌드. 2021년도의 트렌드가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 트렌드에, 이 테마에 속아서 당해가지고 마탱이 갔습니다. 뭡니까? 네, 2021년도 테마. 여러분 다 아시잖아요. 네. 2021년도 테마 뭡니까? 뭘까요? 모르세요? <laughs> 제가 그렇게 설명드렸었는데, 이 인간은요, 네, 망각의 동물입니다. 망각의 동물. 까먹어요.
까먹어요. 제가 늘 강조드리지만 제가 이 지겹도록 반복되는 이야기, 네, 자꾸 주입시킨 이유가 그겁니다. 2021년도 테마는요. 자, 오피스텔, 아파텔, 또 지식산업센터, 그리고 생숙. 네, 생숙형 아파텔이 아니고요. 생활형 숙박시설이죠. 네. 요런 게 바로 네, 21년도 테마입니다. 네, 21년도 테마. 여기 수많은 사람들 당했어요. 여러분, 청약 전문가가 빨대 꽂아가지고 여러분 빨래질 한 거 기억나세요? 제 방송에 다룬 거? 네? 그 사람 아직까지 방송하고 자빠져 있어요. 네. 정말 진짜, 네. 아, 저는 그런 인간 보면은 좀 화가 납니다. 어떻게 자기 그 유명세를 가지고 수많은 사람들 피땀 흘려서 번 돈을, 네, 아파트로 다 날리게 만듭니까? 그런 인간 잡아 독쳐야죠. 그런 인간이 바로, 네, 사기 아닙니까? 빌라왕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파트 왕인가요? 네. 잡아 쳐놔야 돼요. 어디에? 깜빵이에요. 네. 자, 그래서 근데 이거를 간파하지 못하고 재방송을 시청 안 하고 그냥 아파텔이던 그 유명세 믿고 매수하신 분들은 바로 피눈물 흘리는 겁니다. 여러분, 플러스로 또 뭐가 있을까요? 플러스로. 네, 플러스로 뭐가 있겠습니까? 2022년도 테마 뭐예요? 그쵸? 김연아님 바로 맞추셨습니다. 모아주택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강력하게 민다고 하면서 모아주택, 제 방송에서도 들어오셔가지고, 제 톡방에도 들어오셔가지고 모아주택 밀던 양반이 있었습니다. 제가 한번 경고했어요. 제 톡방에서 모아주택 이야기하면 강퇴다. 네. 근데 계속 이야기하더라고요. 그건 뭐다? 계속 이야기하는 건요, 분명하게 분명하게 목적이 있는 겁니다. 네. 자, 지금 어디 방송 들어가 보세요. 어떤 톡방 들어가 보세요. 모아주택 이야기하는 데 있습니까? 미지원님 반갑습니다. 피에타 남편님 반갑습니다. 모아주택 이야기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피에타 남편님, 모아주택 이야기하는 거 본 적 있으세요? 지금 뉴스에서 아무도 이야기하잖아요. 왜? 여러분, 모아주택이 뭡니까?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몇 개의 가로주택 정비사업을 하나하나 합쳐가지고 뭐 그거를 뭐 대단지 아파트처럼 보이게 하는 말도 안 되는 착시 효과인데요. 결국 그게 대단지 아파트가 아니잖아요. 150세대 4개 모아봤자 600세대예요. 네. 근데 생각해보세요. 150세대가 600세대 된다 해가지고 그게 적용 면적이 더 넓어집니까? 아닙니다. 네. 건설사는요, 그냥 150개, 150세대 4동을 짓는 거예요. 4개 단지 짓는 거라고요. 그러면서 조경을 600세대와 가깝게 600세대와 동일하게 할까요? 절대요. 네버입니다. 네. 왜 그렇다? 그만큼 손해보는 게 있다니까요. 네. 자, 공법 차이도, 네, 150세대 별개로 지어야 되는 거예요. 4개 단지요. 4개 단지면요, 생각해보세요. 관리사무소만 4개예요. 아, 물론 공동관리를 하면 되겠지만요. 근데 건설사에서는 시방석대로 짓기 때문에 생각보다 비효율적으로 짓습니다. 그럼 뭐다? 분양가 자체가 높아지고요. 분양가 높아졌지만 입주민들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인프라는요, 약하다라는 거예요. 네. 그런데 지금 모아주택 이야기 나오고 있습니까? 아니요. 그 아무 데서나 모아주택 이야기 하지 않습니다. 왜? 라피타님, 네, 남작가님, 도대체 왜 모아주택 이야기를 하지 않을까요? 윤희님 반갑습니다. 올리브님 반갑습니다.
자, 왜 모아주택 이야기는 더 이상 들리지 않을까요? 그건 하나예요. 하나. 더 이상 사업성이 없는 것에 돈이 흘러 들어가지 않는다 라는 겁니다. 어차피 재건축을 하면요, 재건축 규제 완화돼가지고 정비진단, 정비 안전진단 뭐 있습니까? 없잖아요. 그냥 허락해주는 거예요. 1차, 2차 다 통과해요. 조건만 맞으면요. 그러면 재건축으로 가지. 누가 미쳤다고 모아주택을 갑니까? 예? 모아주택이든 리모델링이든 전부 다 어려운 곳으로 돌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편법 같은 그런 이상한 정책이 나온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까? 네. 주얼리님 반갑습니다. 치킨님께서 지산 수십 개 가지고 책 쓴 분들 지금 잘 계실지? 아니요. 그 사람들 지금 아주 피눈물 흘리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지가 지산 하나 샀다고 해가지고 그걸 가지고 책을 썼다? 그 말도 안 되는 일이죠. 네. 자, 대영대영님께서는 정말 제 조언을 잘 들으셔가지고 김해죠. 네. 아파트 매도를 잘 하셨고요. 이제 그걸 발판 삼아가지고 더 좋은 투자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뉴스 하나 하고 가겠습니다. 자, 결국은 취득세 중과 완화, 실거주 의무 폐지라고 하네요. 근데 이게 미완성되었다라고 합니다. 자, 취득세 중과는 완화가 아직 안 되었고요. 네, 실거주 의무 폐지가 미완입니다. 시장은 혼란이고요. 네, 방금 제가 이렇게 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잠깐 제가 착각이 난다. 잘못 읽어가지고, 네, 그렇고요. 결국은 발표를 했는데 법안은 감감무소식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야, 보세요. 경기 수원의 자가 아파트에 사는 A씨 39제곱미터 둔촌주공 무순위 청약에 당첨되었다. 자, 39제곱미터가 10평이에요. 네. 39제곱미터 투자를 했다. 이 사람은요, 제정신이에요. 네? 자, 계약금 낼지 결정 못 내렸다. A씨는 직장이 수원 쪽이라 투자 목적으로 청약을 넣은 거지 거기서 살 생각 없는데 실거주 의무 조항 폐지와 취득세 중과 완화 시행 소식이 없어 고민 중이라고 했는데요. 자, A씨가 누군지 잘 모르겠어요. 네. 직장이 수원 쪽이라 가상의 인물이에요. 네. 가상의 인물 아니에요? 직장 수원 쪽에 투자 목적으로 청약을 넣은 거다. 둔촌 주공 무순위 청약에 실거주 의무 조항 폐지가 안 되었는데 불구하고 이게 뭐다? 이 사람은요, 네, 이 사람은 망해도 쌉니다. 네. 여러분, 리스크는 제거하는 거예요. 리스크가 없어지기를 가정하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요. 리스크는 항상 상존하는 겁니다. 그거를 일단 밑에 기본 베이스로 갖다 두고, 네, 내가 판단을 해야 되는 거지. 뭐 언젠가는 뭐 내가 뭐 살 때는 뭐 실거주 의무조항 없어질 거예요, 이렇게 사면은 절대 안 된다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요, 지금 당장 실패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나중에 자산이 어느 정도 쌓였을 때 덜 실패합니다. 네. 자, 지금 보시면은 정부는 부동산 가격 연착륙을 목표로 지난해 말부터 올해 초까지 연이어 정책을 발표했는데 국회 문턱을 넘어서지 못했다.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완화, 분양아파트 실거주 의무 폐지 등의 시행 기약이 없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보세요.
자, 정부가 발표했지만 미완의 부동산 규제 완화예요. 세 가지가 있다고 하는데요. 지방세법 개정안, 2주택자의 취득세 기본세율, 3주택 이상 중과세 완화, 그리고 이게 국회 상임위 계류 중으로 3주택자 이상 중과세율 놓고 여야 이견이라고 하네요. 네. 그리고 주택법 개정안, 분양가 상한제 주택 실거주 의무 폐지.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임위 계류 중이다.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법도 마찬가지로 국회 상임위 계류 중이다. 이렇게 했는데요. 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년 총선 언제입니까? 총선 6월달인가요? 자, 총선 전까지는요, 이 상태로 갈 확률이 없습니다. 그냥 부동산 시장 죽어나가는 거예요. 네. 죽어나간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 둘씩 건설사가 자빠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많은 아우성이 들리겠죠. 수많은 아우성. 그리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네. 그리고 총선이 진행이 되고요. 여대 야소가 되겠죠. 그러면 저희가 원하던 바 취득세 중과 해제, 그리고 양도세 비과세 대폭, 그렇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 이 뭐라고 해야 될까요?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유튜버들이 많습니다. 이 사람들은 자꾸 지금 dead cat bounce가 아니고 일시적 현상이 아니고 그냥 바로 반등치고 올라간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지금은요, 일시적으로 특례 보금자리 대출로 매수를 한 사람들이 일시적으로 생겨나갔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부동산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기 위해서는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받쳐주어야 하는데, 즉 비싼 값에 사둘 사람들이 꾸준하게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자, 특례 보금자리 대출 받은 사람들이 뭐예요? 1주택자가 되려는 사람과 1주택자를 유지하려는 사람들이겠죠. 그럼 뭐다? 이 이상은요, 투자자는요, 다주택자는요, 더 이상 접근하지 못하잖아요. 여러분, 취득세가 8%에서 4%로 낮아져봤자 여러분 남들보다 3% 비싸게 주고 사는 거예요. 자, 10억짜리입니다. 3% 비싸 얼마예요? 3천만 원이에요. 예. 3.2% 비싸겠죠. 3,200만 원 정도. 원래 3.3에서 3.1.1을 빼야겠죠. 자, 그렇다면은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한 달만 기다리면 더 싸지는데 오히려 프리미엄 주고 살 거예요? 그건 아니겠죠. 네, 그건 잘못된 겁니다. 네, 그래서 더 이상의 유입세가 참 약하다. 유입세는 없다라고 봐도 무방하다. 당분간 없다. 그리고 지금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주체는요, 어떤 겁니까? 어떤 지역이죠? 바로 먼덜만덜이고요. 먼저 떨어지고 많이 떨어져야 되는데 일단 절대적인 금액대가 작아져야 돼요. 즉 매매가가 작아져야 되고요. 전세가하고 매매가의 차이, 갭이 작아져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요, 준비를 한 사람들, 일단 명의를 확보를 하면서 명의를 미리 확보를 했고 준비를 한 사람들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똘똘한 거, 제대로 된 거 아주 저렴하게 매수하시는 거예요. 하지만 명의를 준비 안 하신 분들은 여전히 다주택자다. 네, 대형님, 여전히 다주택자 분들한테 한마디 해주세요. 네.
준비 안 하고 뭐 했냐고요. 네. 홍군형 내주세요. 네. 왜 준비 안 했어요? 게을러서요? 또 올라갈 것 같으세요? 그게 그러면 돈 벌 수 있을 것 같으세요? 네. 자, 강남부동산, 네. 5억에 사가지고 25억 되었어요. 20억 되었습니다. 그 잘한 거예요? 여러분, 강남부동산 5억에 샀는데 5억에 25억 됐습니다. 그 잘한 거예요? 여러분? 아니요, 잘한 거 아니에요. 세금 많이 냅니다. 잘한 거 아니고요. 일단 잘하려면요, 장기보유 특별공제 80% 충분히 다 받고요. 네. 그렇게 해야지 뭐 잘했든 말든 소리를 들을 것 같은데, 세금 내고 나면요, 크게 뭐, 네, 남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근데 타 지역을 돌면서 사이클 돌면서 돌면서 투자를 하신 분, 그런 분들이 훨씬 더 많이 벌게 되어 있어요. 네. 제가 그걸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뭐 강남에 아파트 한 채 쭉 갖고 있으면 부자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 사람들이 그거 팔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손 벌벌 떨고, 네, 다리 후들후들 떨면서, 네, 그거 못 팔아요. 그냥 죽을 때까지 갖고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자식이 와가지고 그것 좀 저 주면 안 돼요? 라고 하면 싸운다니까요. 네, 싸움 뭐 합니까? 자식하고 분란이 생기면요. 뭐예요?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네, 언제든지 현금화할 수 있도록, 네, 내 포트폴리오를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게 한 채가 있어도요, 그건 답이 아니에요. 네, 답이 아니고 여러 채를 계속 굴리면서 필요할 때마다 한 채 현금화, 한 채 현금화, 수익 실현, 이렇게 해서, 네, 내 피해, 네, 돈맥 경화가 일어나면 안 된다는 겁니다. 돈맥 경화는 중요하지, 돈맥 경화는요 죽습니다. 현금이 중요해요. 현금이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네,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직장 좋아요. 네, 직장에서 열심히 일을 해야 되고 올인을 해야지. 올인까지 아니더라도 적어도 나의 능력의 70%, 나의 시간의 70% 이상은 써야지 그래도 내 인생이 발전할 수 있어요. 네, 직장에서 그 등신같이, 아, 저는 욕해서 죄송한데요. 직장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시간만 보내다가 월급 루팡만 한다? 그거는 내 인생에 정말 마이너스 요소입니다. 자, 하나를 제대로 못하는데 다른 하나 제대로 할 수 있겠습니까? 네.